죄송합니다. 예. 어, 다른 이제 타사 프로그램이랑 제일 다른 점은 이제 저희 프로그램은 이제 국내에서 여행을 하면서 음, 그렇게 많은 분들과 이제 한국 분들과 예, 소통하고 얘기도 많이 나누고 거기에서 진짜 자연스럽게 노래, 노래가 떠오르면 부르고.
그리고 그분들을 저희가 초대하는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직접.
그렇죠.
네.
진짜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그냥 부르는 느낌이 아니라 저희가 만났던, 저희가 아침부터 촬영을 하는데 이게 여행하면서 만났던 사람들이 이제 저녁에 공연을 보러 오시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뭔가 초대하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음, 같이 그 하루 동안 추억을 공유한, 예, 되게 짧은 시간인데도 되게 오래 만났던 것 같은 느낌의 되게 정겨움이 있어요.
되게 여러 명이 함께 다니는 그런 예, 엠티 기분입니다.
예.
사실 저희 버스킹.
그렇죠.